F가 에프엑스 플러스 y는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와이를 만족한대요. 그리고 얘의 극한이 이라고 해요. 그럴 때 삼에서 육까지 에프엑스에 적분을 하래. 자, 우리는 얘가 어떤지 모르지만 얘를 이용하고 얘를 이용해서 적분해야 돼요. 함수 f가 모르니까 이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 급수 표현으로 표현되어 있잖아. 급수. 얘는 정적분의 정의잖아. 그러면 얘를 정적분으로 정의로 한번 쓰면 여기가 삼이고 육이라고 한다면 몇 등분 해야지? n등분 해야 되잖아. 그럼 n등분 하면 첫 번째 요 간격은 n분의 삼이죠. 두 번째도 n분의 삼, 세 번째도 n분의 삼, 여기가 k번째도 n분의 삼이니까 이 점의 좌표는 삼에다가 n분의 삼이 k번째 있는 거잖아. 얘를 높이로 하는 밑변이 뭐다? n분의 삼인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더라. 이게 뭐야? 얘가 정적분인 거잖아. 그래서 integral 삼에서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밑변이 n분의 삼, 높이는 함수 f에다 삼 플러스 n분의 삼케이예요. 얘가 삼에서 육까지의 정적분이야. 이 함수를 모르니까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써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일단 여기까지 가면, 근데 여기 보면 여기는 n분의 일이고 n분의 삼이고 얘는 삼으로 묶어내면 일 플러스 n분의 k가 나와. 그러면 여기서 얘를 삼으로 묶어내면 삼의 일 플러스 n분의 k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을 통해 뭐를 알 수 있어? 요 안에 있는 삼이란 놈은 밖으로 나온다. 얘는 사실은 원점 지나는 직선이어서, 근데 원점 지나는 직선이 그 증명을 못 해가지고 지금 풀기가 힘들어. 나중에 요거 맞추고 그냥 수능 친다면 그렇게 풀어나갈게. 한번 보여줄게요. 근데 여러분 서술형을 치는 사람으로서 논리적으로 증명이 안 되면은 못 쓰잖아. 자, 일단 여기서 뭐냐? f의 x 더하기 x는 에프 이엑스고 x 더하기 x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엑스니까 이에프엑스고요. f의 이엑스 더하기 x는 에프 이엑스 더하기 에프엑스니까 에프 이엑스가 이에프엑스니까 삼에프엑스잖아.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f의 엔엑스라는 놈은 엔에프엑스라는 걸 추론할 수 있지.
근데 증명은 아주 안 했잖아. 증명을 어떻게 해야 돼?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해야 돼요. 그렇지만 그 언급만 해주고, 그러면 이 식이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얘가 삼의 f에 일 플러스 n분의 k 곱하기 n분의 일 곱하기 삼이니까 여기 있는 삼과 여기 있는 삼이 합쳐서 어떻게 돼? 맨 앞이 구로 나올 거 아니야. 구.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에 일 플러스 n분의 k n분의 일이고 얘의 극한이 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구 곱하기 이어서 열여덟이다. 오케이. 요렇게 나오는 문제예요. 일단 여기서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것도 해야지. 그 사실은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거는 일일 땐 당연하고 여기를 케이엑스라고 하면 여기가 에프케이엑스 되잖아. 그럼 이게 케이에프엑스고 에프엑스니까 여기에 k 플러스 일엑스잖아. k 플러스 일 에프엑스가 된다. 이 정도로 언급하면은 뭐 여러분 잘 할 수 있겠지. 언급해야 돼. 귀납법으로 증명한다. 이렇게 풀으라고 하는 문제인데 나는 이게 잘 안 된다. 아니면 다르게 한다라면 어떻게 할까? 일단 직관적으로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은 원점 지나는 직선이다. A는 실수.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면은 음, 그 다음에 이거 정적분의 정의로 integral에서 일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가 육이라고 하면은 integral 삼에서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고, 그럼 integral 삼에서 육까지 에이엑스 디엑스, 얘는 이분의 a x 제곱이니까 미적분의 기본 정리로 삼십육 빼기 구, 이분의 구 곱하기 이십칠이에요. 이분의 a 곱하기 이십칠. 그 다음 여기서 얘가 에이엑스니까 이분의 a의 x제곱이니까요. 이분의 삼에이가 이가 되니까 a는 삼분의 사가 되죠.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사 곱하기 이십칠. 그래서 삼, 구, 이, 열여덟. 이렇게 풀면은 답만 맞으면 되지만 얘가 원점 지난 직선이라는 상식을 알고 있으면 돼. 근데 아직까지 얘가 증명을 하려면 뭐를 써야 돼? 아, 미분 가능하다. 뭐 이 조건을 써서 풀어나가든가 연속하다라는 조건도 가야 돼요. 그 조건들이 없는데 이렇게 가면 일반화 되지가 않아서 틀렸지만 수능 친다든가 하면 맞을 것 같고 최초에 했던 그 방식대로 풀어야 제대로 되는 풀이가 됩니다.